양파 모둠장아찌 시작합니다. 지금은 장아찌의 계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철 야채들이 많습니다. 그 야채들을 가지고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지금 제일 제철인 게 이게 혈관 건강에 좋은 마늘쫑이랑 양파가 지금 많이 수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파가 오늘 주재료가 되고, 나머지는 집에 있는 냉장고 다 털어주세요. 예를 들어서 무가 있으면 무를 넣고, 양배추가 있으면 양배추 넣고, 저는 오늘 뒤져보니까 오이랑 파프리카 2개, 빨간 거 노란 거 있고, 그리고 깻잎도 넣어도 아주 맛있어요. 깻잎 넣어서 한번 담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쫑은 먹기 좋게 한 3cm 정도 이렇게 썰어볼게요. 양파는 이렇게 반으로 잘랐어요. 그죠? 반으로 자른 다음에 안에 거를 이렇게 한번 빼주세요. 이렇게 빼준 다음에 여기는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한 3, 4등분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한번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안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잘라서 한 번만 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양파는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오이 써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이는 씻으실 때 손에 소금을 쥐고 양쪽 끝을 이렇게 비벼가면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한번 헹궈준 다음에 반으로 이렇게 갈라주세요. 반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링으로 바로 썰어도 되지만 바로 썰어버리면 약간 오이는 씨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러집니다. 이 숟가락으로 차숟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한번 긁어내주세요. 씨 부분을 이렇게 긁어내줘야만이 이렇게 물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차숟가락 같은 걸로 한번 긁어내주세요. 긁어내서 준비합니다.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파프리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잘라주세요. 잘라주고 여기도 끝에도 한번 잘라주세요. 잘라준 다음에 반으로 아예 잘라버리세요. 잘라버린 다음에 씨 부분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잘라 점여내시면 됩니다. 한번 점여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점여냅니다. 점여낸 다음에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썰어서 한 번 더 썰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깻잎은 식초물에 한 10분 정도 담가뒀다가 이렇게 깨끗하게 뒤 앞쪽 뒤쪽으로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청양고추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아찌 국물에는 칼칼하게 청양고추가 좀 들어가줘야 되겠죠. 자, 6개 넣겠습니다. 자, 한 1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모든 채소 재료들을 다 이렇게 썰었어요. 이렇게 해서 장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율을 간장, 식초, 설탕, 물을 다 1대1대1대1로 할 건데 달달한 게 싫어서 설탕량을 조금 줄일 거예요. 설탕이나 원당이나 스테비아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간장을 300cc 들어갑니다. 설탕이나 원당 270 들어갑니다. 그리고 물을 300cc 들어갑니다. 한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르르 끓었습니다. 자, 이때 불을 한번 꺼버립니다. 자, 불을 꺼버리고 이때 이제 식초를 넣어주시면 돼요. 식초 넣고는 안 끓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아찌 국물 완성되었습니다. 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볼에 저장 용기에다가 떠오르지 않게 깻잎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깻잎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그 위에다가 무거운 양파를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양파 올려주고, 자, 상관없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오이도 넣어주시고 파프리카도 넣어주고 고추도 넣어주고 이렇게 모둠으로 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간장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뜨거울 때 붓는 거면 한 김 약간 나가고 나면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무도 넣어도 된다 그렇죠? 양배추를 넣어도 되고 부추를 넣어도 되고, 만약에 부추를 넣고 싶으면 부추를 밑에다가 안 뜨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장물을 부어주겠습니다. 자, 위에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부어졌습니다. 장물을 부었습니다. 보세요. 자, 이렇게 약간 자작하게 될 정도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작물이 조금 작아 보인 듯 하나 채소에서 수분이 엄청 많이 나와요. 한나절 정도 이렇게 실온에 두셨다가 냉장 보관하시면 돼요. 만약에 양을 좀 많이 해서 오래 두고 드시고 싶을 때는 자, 이 작물을 한 3일 후에 채를 받쳐서 한번 딸고 내세요. 냄비에다가 딸고 낸 다음에 한번 우르르 끓여주세요. 여기 이제 야채에서 수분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좀 싱거워져 있어요. 그래서 한 5분 정도 이렇게 끓인 다음에 완전히 식힌 다음에 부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두면은 1년 정도 아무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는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담지 않고 있는 재료, 요즘은 뭐 사시사철 거의 재료들이 양파나 다 나오니까 꿀병 한 병 정도 저는 이렇게 담아서 냉장고 비좁으니까 이렇게 넣어놓고 골라 먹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보세요. 골고루 다 있죠. 이렇게 뒤에 보면 밑에 보면 이렇게 깻잎도 있어요. 보세요. 깻잎은 이렇게 해놓으면 안 떠죠. 그죠? 이렇게 깻잎도 이렇게 숨이 약간 죽어져 있죠. 그죠? 한 2시간 후부터는 드셔도 됩니다. 양파 정도는, 양파는 빨리 스며드니까 양파는 드셔도 되고 마늘쫑 같은 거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둠장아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